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입니다. 제가 근래 버쉬카랑 풀앤베어에서만 옷을 쇼핑해 왔어요. 그래서 이 옷들을 가지고 어떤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성별의 경계가 없는 genderless한 룩을 스타일링해봤습니다. 그럼 부디 즐겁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바쁜 월요일 급하게 모자만 푹 눌러쓰고 나가고 싶은 날, 월요일은 남방을 레이어드해서 코디해봤습니다. 체크 남방 안에 그레이빛이 나는 화이트 셔츠가 너무 무겁지 않게 전체적인 코디를 잡아주면서 하의로 입은 연청진과 매치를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제가 상의로 입은 폴라와 남방들은 풀앤베어 맨 제품들인데요. 앞으로 보여드릴 코디에서 많이 활용하여 스타일링한 모습들 보여드릴게요. 몸 무거운 건 딱 질색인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화요일 룩이에요. 이제 날씨가 슬슬 풀리면서 단벌 위에 패딩 하나만 입어도 충분히 따뜻한 시기가 됐어요. 예쁜 니트 위에 편안한 팬츠를 입어주면 누구나 손쉽게 코디해 입을 수 있을 만한 데일리 룩 완성입니다. 겨울 내내 블랙 롱패딩에 질리신 분들, 이런 화이트 롱패딩으로 산뜻하게 코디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일주일 중에 가장 지치는 수요일은 블랙을 메인으로 조금은 시크해진 기분을 표현해봅시다. 버쉬카 반목 맨투맨 위에 월요일에 입었던 그레이빛이 도는 화이트 남방을 입고 데님 자켓을 매치했습니다. 신발도 화이트 운동화로 코디하여 전체적으로 무거운 톤의 코디가 될 수도 있는 룩의 균형을 잡아줬어요. 하의로는 벨벳 슬립 팬츠를 매치해 룩에 과하지 않는 독특한 개성을 만들어봤습니다. 목요일은 빈티지한 무드의 캐주얼룩을 준비해봤어요. 월요일에 보여드렸던 체크 남방 위에 이번 쇼핑 중 정말 마음에 들었던 데님 자켓을 입어줬습니다. 컬러 매치가 흔하지 않은 색상의 데님 자켓이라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허리띠는 버쉬카 남방에 포함되어 있는 벨트를 청바지 위에 착용했습니다. 그냥 벨트를 하는 것보다 더 독특한 무드를 낼 수 있었어요. 금요일은 목요일 벨트의 주인공인 남방을 레이어링해본 코디입니다. 양쪽 느낌이 다른 남방인데요. 이런 남방이 아이템 안에 매치된 컬러가 많은 만큼 레이어링해서 입었을 때 코디가 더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전 이 위에 화이트 라이더 자켓을, 또 스웨드 트렌치코트를 매치했습니다. Long and short and long 코디로 전체적인 룩으로 봤을 때 컬러는 자제했지만 다채로운 느낌을 줄 수 있었어요.
토요일은 금요일에 입어줬던 남방 위에 베이비 핑크 컬러의 스웨이드 퍼 자켓을 매치해줬습니다. 그레이와 블랙이 섞인 남방을 아우터 안에 입어 블랙 아이템들과 조화를 맞춰줬어요. 편안하면서도 멋을 내고 싶을 때 이런 베이비 핑크 톤의 아이템을 활용하면 로맨틱한 무드를 만들 수 있답니다. 일요일은 수요일에 입었던 반목 맨투맨과 화요일에 입었던 팬츠를 재활용한 코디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블랙 무스탕과 블랙 앵클 부츠를 믹스 매치 시켜줬어요. 회키 섞인 아이템들을 중간에 활용하여 아이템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두운 컬러와 무거운 느낌을 중화시켜줬습니다. 멋도 내고 싶고 편하게 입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내 맘대로 믹스 매치해서 재밌는 코디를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오늘은 한정된 아이템들로 다양한 캐주얼 젠더리스 룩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런 만큼 레이어드에 주안점을 두고 설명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요일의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